아씨. 아, 성공, 성공! 오. 여기에다가 뭐 토이를 넣으라는 건가? 와, 이렇게 또 있네요. 신기하다. 약간 연구소장 같은. 약간 근데 핑크색 테이프 같은 게 있을 텐데. 네. 아, 야, 야, 떨어졌다. 이거 어떻게 건너지? 이렇게 해서 점, 어! 떨어지는 순간에 딱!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바로 가, 바로 가. 1번. 또 뭐 기둥 같은 거 있나 보다. 가가지고. 야. 야. 아, 근데 저거를 해가지고 이쪽에, 아! 이해했어! 이해했어! 아, 뭔 느낌인지 이해했어. 나 이제 이해했어. 자, 이렇게 해서, 그 다음에, 이렇게 가는 거? 이거? 예. 왜 안 되지? 이거 아닌가? 됐다. 이렇게 하는 거구나. 그래서 떨어지면 되는 거구나. 자! 예, 레버, 레버, 레버. 레버. 이건가? 레버가 어디 있을까? <laughs> 레버가 어디 있을까? 왼쪽 레버라 했는데 왼쪽이 어디 있을까? 이거 오른쪽, 이거 왼쪽? <laughs> 이거 당기라고? 알았어. 이렇게 당기면 근데 반대쪽인가? 예, 예, 예. 아닌데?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닌가? 위쪽으로 당겨야 되나? <laughs> 뭐야? 양손. 오케이. 샷, 샷, 샷. 이씨. 자, 에, 에. 아이씨. 아이씨, 좀. 아이씨. 아이씨, 만나보지 좀 말아봐. 만나지 좀 말아봐. 야, 야, 만나보지 좀 말아봐. 만나보지 말라고. 손 잡지 말라고. 좀. 아이씨. 야. 팔치 말라. <laughs> 팔치 마렵다. <laughs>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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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야? 어떡해? 이거 뭐 눌러야 돼? 아닌데. 어! 뭐야? 어? 얘들아. 얘들아. 얘네가 눈을 떴어. 누르니까.
야, 이때 이걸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했지, 맞지? 야! 야! 버튼 누르라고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? 야! 애초에 안 되는 거였잖아! 아직까지는 무섭진 않아요. 그냥 기믹 푸는 용도로 하는 건가 봐. 저기 뭐 나온다. 하이라이트? 뭐 나와? 1은 보스 안 나와요? 아, 그래? 아, 다행이다. 이거 뭐 있네? 아, 귀여워. 안녕. 귀여워. 야, 뭐야, 이거 뭐야? 이 토이를 해서 저다 갖다 주면 되는 거라 했지? 이렇게. 했지? 왜 하나만 나오는지 이해했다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나 자신감 좀 생겼어. 어디, 어디, 어디. 안 열리네. 주서림 유튜브가 그렇게 재밌다고? 아이, 참. 아이, 부끄럽잖아.